자격증은요, 본인이 마음만 먹으면 모든 자격증은 취득이 가능합니다. 굳이 호텔 컨벤션 관련해서도 자격증은 있거든요. 그래서 뭐 호텔 서비스사, 뭐 호텔 관리사, 아니면 컨벤션 기획사 자격증도 가능하고요. 실제로 제가 수업에서 식음료 수업을 했는데 와인에 대해서 너무 공부하고 싶다. 그 다음에 우리가 뭐 커피에 대해서 공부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뭐 바리스타나 소믈리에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도록 저희는 교육과정도 개설할 거고 그 다음에 동아리 활동도 할 것입니다. 뿐만 아니라 뭐 요즘 ICT 관련해서 컴퓨터 관련 자격증도 당연히 취득해야 되고요. 외국어와 관련해서는 말할 것도 없죠. 영어, 중국어, 일본어. 외국어는 가능하면 많은 외국어를 하는 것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냥 문법 위주의 뭐 자격증 취득의 영어이 아니라 편하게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회화 위주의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.